오늘은 양수리에서 양평으로 가는길, 아름다운 드라이브 코스인 용담대교를 소개하겠습니다. 신양수대교를 지나 보이는 긴 다리가 용담대교입니다. 이 용담대교는 물 위에 떠있는 듯한 모습이고, 아시아에서 몇 번째 안 가는 긴 다리로 거의 신원역 근교까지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. 용담대교는 이천이 년 제일 회 아름다운 도로 최우수상을 수상했고, 길이는 이 점 삼팔 킬로미터 정도 된답니다. 용담대교는 국도 육 호선에 직접 강 위를 달리는 느낌을 주며, 용담대교는 교량 아래 호반의 경치를 볼 수 있도록 기존 도로보다 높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또한 건설교통부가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 선에 뽑혔다고 합니다. 용담대교는 가볼 만한 곳이고 드라이브 코스로 남한강을 보며 달릴 수 있는 좋은 코스입니다.